자, 산술, 기하, 조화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조화 평균은 상대적으로 많이 쓰이진 않는데, 자, 먼저 이 산술은, 산술이라는 의미는 여러분들이 뭐 더한다 라는 쪽으로 좀 생각을 몰고 가시면 의미가 잘 통하고요. 기하라는 말은 곱하는 거고요. 조화라는 말은 역수의 산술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나온 결과식의 절대부등식의 대표주자들인데요. 자, 물론 가장 많이 쓰이는 건 산술기하 평균에 대한 관계죠. 자, 요 관계가 왜 그러는지는 아주 간단하게 보여드릴 수 있어요. 자, A, B가 양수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주어진 이를 우변으로 넘기면 주어진 A는 루트 A의 제곱으로 볼 수 있고요. B도 루트 B의 제곱으로 볼 수 있고요. 이를 곱해서 좌변으로 넘어오면 마이너스 두 배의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디서 많이 본 식이죠? 완전 제곱식입니다. 자, 완전 제곱식이 되기 때문에 주어진 식은 루트 A 더하기 마이너스 루트 B의 전체의 제곱으로 표현될 수가 있겠네요. 그럼 실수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죠? 완전 제곱식이 됐기 때문에 이 주어진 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산술 평균은 기하 평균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게 증명이 간단하게 보여지는 거예요. 여기서 왜 증명 과정을 직접 보여드렸냐면 등호는 언제 쓰입니까? 그렇죠. 루트 A와 루트 B가 같을 때죠. 즉 이게 영이 될 때란 말이죠. 그래서 등호에 대한 관계는 A와 B가 같을 때 성립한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조화평균에 대한 얘기도요. 결국 예식을 얘와 비교해서 얘와 비교해서 뭐 보여드리진 않겠지만 얘를 루트 에이비로 나누게 되면 요거 좌변으로 넘기면 산술평균의 관계가 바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조화평균은 절대부등식에 대한 관계에서 많이 쓰이지도 않지만 어쨌든 증명해 보일, 따로 증명해 보일 필요는 없겠죠. 이해 가시죠? 자, 중요한 건 갖고 계시는, 머릿속에 갖고 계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쓰임새가 더 중요합니다. 산술기하 평균은요. 양수인 조건 하에 합이 일정하거나 곱이 일정할 때, 합이 일정할 때 곱의 최대라던가 곱이 일정할 때 합의 최소값을 구할 때 주로 많이 쓰이는 관계이기 때문에 정말 머릿속에 잘 기억하시고요. 상황의 쓰임새도 잘 기억해 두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